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떤 수에, 여기에서 어떤 수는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네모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어떤 수에 이십사를 곱해야 되는데 그러면 안 했다는 거죠. 못했다는 거죠. 못해가지고 뭘 했다는 거예요? 더해줬더니 여기까지 해서 식을 한번 적어볼까요? 어떤 수에 이십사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어떻게? 더해줬더니 몇이 됐습니까? 오십삼이 됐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식이 일 번의 식입니다. 그래서 일 번의 식에서 뭘 구할 수 있습니까? 어떤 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모는 어떻게 해요? 오십삼에 이십사를 어떻게 줘야 될까요? 더하기는 어떻게? 빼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몇이 됩니까? 이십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수는 몇이 됐습니까? 이십구가 됐습니다. 어, 그런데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바르게 계산한 값이 뭐가 될까요? 아, 처음에 하려고 했던 거를 해주면 됩니다. 처음에 하려고 했던 것이 어떤 것입니까? 어떤 수에 이십사를 곱해줘야 되는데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일 번의 식에서 어떤 수의 값을 어떻게 해요? 구해줬기 때문에 이 어떤 수, 이제 이 번의, 이 번의 숫자가 되는, 이 번의 식이 됩니다. 어떤 수가 몇이 됐어요? 이십구가 됐습니다. 이십구에 이십사를 곱해야 되는데 이십사를 어때요? 곱해주면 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십구 곱하기 이십사를 해줘야 되겠죠. 지금 여기에 있는 식은 어떻게 해요? 이십구 곱하기 몇을 합니까? 사를 합니다. 어때요? 이렇게 일의 자리 값을 구해줍니다. 그래서 구, 사, 삼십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의 자리 이, 사, 팔. 팔에서 올림수 삼을 더해서 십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의 자리 값을 어때요? 곱해줘야 되는데 그 곱해주는 숫자가 십의 자리 자릿수에 맞춰서 여기다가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어때요? 이십구 곱하기 이가 아니라 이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곱해줄까요? 이, 구, 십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이는 사, 오가 돼요. 항상 친구들이 올림 숫자를 어, 잊어버리고 더해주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올림수를 항상 꼼꼼히 잘 보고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더해줘야 되겠죠? 이제 자릿수에 맞춰서 여기에 더해주면 됩니다. 자릿수를 잘 정확히 적어줘야지 덧셈도 실수가 없겠죠. 그래서 구가 되고 여기는 육이 됩니다. 그래서 육백구십육이 됩니다. 바르게 계산하는 값 육백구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미터, 아니 일부터 구까지의 수 중에서 사백 곱하기 네모의 값이 얼마인지 찾아야 되겠죠. 삼백팔십이 곱하기 사 값은 어떻게 해요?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모에 들어갈 값, 여기에 과연 어떤 숫자가 들어가는지 어때요? 모두 몇 개이냐고 물어봤습니다. 다 적어주는 게 아니라 일부터 구까지 수 중에서 어떤 숫자가 들어가는지 그 숫자를 어때요? 세워서 적어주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어떤 겁니까? 아, 여기 뒤에 있는 숫자 삼백팔십이 곱하기 사의 값을 먼저 제일 먼저 어떻게 해요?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는 네모의 값이 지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몇이 들어가는지 어떤 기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있는 값은 곱해주면 답이 나오겠죠. 여기 답, 답이 나와 있는 숫자에 가지고 여기 네모를 어떻게 해요? 생각해주면 됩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삼백팔십이 곱하기 사를 먼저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 팔, 사, 팔에 삼십이가 되고요. 사, 삼, 십이, 십오. 아, 천오백이십팔이, 이십팔이 되구나. 여기 값이 천오백이십팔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 번의 값, 어, 이 번의 값을 보니까 사백에 곱하기 네모를 해야 되는데 어때야 돼요? 지금 이 숫자보다, 아니, 여기 이 숫자보다 어때야 돼요? 이 숫자가 더, 더 커야 되겠죠. 더 커야 되겠죠. 그 말은 천오백이십팔보다 어때야 돼요? 작은 숫자를 찾아야 되겠네, 이렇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 어떤 숫자인지는 모르는데 동그라미가 몇 개요? 두 개가 있다는 뜻이죠. 그러죠? 그 다음에 사에서 몇이요? 십오보다 더 작은 수. 여기 뒤에는 영으로 했을 때 생각해보면 어, 십오보다 작은 수 사 단에 뭐가 있을까요? 우선 사, 십, 십이 되는 거 사, 사, 십육이 있겠죠. 사 곱하기 사, 십육이 되겠죠. 어, 십육은 어때요? 십오하고 어, 이거는 너무 어때요?
커버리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돼요. 그러면 사 곱하기 삼, 사, 삼, 십이. 아, 되겠네. 영, 영. 그러죠. 그러니까 삼이 된다면 사, 삼, 십이. 그래서 이거는 이 부등호가 맞는 거죠. 아, 그러면 어때요? 사보다 어떻게 작은 숫자가 적어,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네모는 일, 이, 삼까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몇 개예요? 일, 이, 삼. 그래서 답은 몇 개가 됩니까? 몇 개 됩니까? 세 개가 됩니다. 더 많은 영상은 엄마표 초등수학에 있으니 오셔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